진짜 골드 버튼이구나.
조명 색깔 때. <laughs> 오늘은 얌전히 줄게. 오늘은 위스키 할 거야. 위스키가 많이 밀려있어.
위스키가 근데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종류가 확실히 많지 않냐?
그치. 싱글몰트 위스키만 해도 종류가 많고 blended까지 하면 더 많아지고, 스카치 위스키만 해도 그렇게 많은데 미국 버번 위스키 하면 또 더 많아지고 <laughs> neat로 향을 즐기는 술 중에 꼬냑도 어느 정도 한정돼 있어. 아르마냑은 국내 들어온 게 거의 없어. 럼 요즘 숙성 럼들은 좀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위스키가 제일 방대하지. 그러면 위스키
빈 박스 올려놓는 것 같다.
빈박스야. 병 빼놨어. 한번 읽어볼래?
뭐야?
일단 필기체에서 막히지. <laughs>
달위니.
어?
필기체 읽을 수 있지. 하나씩 천천히 읽으면 배웠는데.
배웠어?
영어 시간에 다 배우잖아.
필기체 배우나?
어.
내가 잤나 그때?
<laughs>
<laughs> 달위니는 어원이 게일어야. 딱 영어 같지가 않지.
뭐 위스키 많은 것들이 게일어네. 그치?
아직도 아일라 섬이라든가 이런 곳은 영어도 같이 쓰기는 하지만 인구의 한 25% 정도는 게일어를 쓴대. 달위니는 만남의 장소라는 뜻이야. 이 위치가 하이랜드에 있거든. 하이랜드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구석에 스페이사이드가 있잖아. 하이랜드에서 스페이사이드로 가려고 길을 딱 가다 보면 산이 딱 있어. 길이 모이는 곳이야. 거기서 만나서 산을 넘어가면은 스페이사이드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만남의 광장이란다. <laughs> 만남의 장소인가 봐. <laughs> 산 초입에서 이렇게 만나는 곳이라서 꽤 높이가 있어. 해발 350m 정도 된대. 이게 스코틀랜드 위스키 증류소 중에는 두 번째로 높은 데야. 제일 높은 데는 브레이발이라는 곳이고, 제일 높은 데랑 여기랑 한 5m도 차이 안 난대. 이 달위니는 1897년에 스트라스스페이 디스틸러라는 이름으로 증류소 개설을 해. 그리고 1년 만에 달위니라는 이름으로 바꾼 거야.
그럼 그냥 달위니로 시작한 거네.
<laughs> 모르겠어요. 그걸 왜 스트라스 스페이라고 했는지. 스트라스 스페이라는 지역이 있기도 해. 스페이사이드 쪽에. 달위니로 이제 바꾼 다음에 계속 위스키를 만들다가 1905년에 미국 회사한테 넘어가. 그때 스코틀랜드에서 좀 난리가 나. 왜냐면 미국은 후발주자랄까. 그 후발주자인 변방인 곳에서 스코틀랜드 위스키 증류소를 산 거야. 그래서 스코틀랜드에서 위기감을 느낀 거야. 자기들이 원래 원조인데 다 쟤네들이 사가는 거 아닌가. 그런데 마침 몇 년 뒤에 금주령이 떨어지지, 미국에. 그래서 1919년에 스코틀랜드의 맥도날드 그리니스라는 곳에서 여기를 사와. 다시 되찾아온 거지. 그리고 또 얼마 안 지나서 7년 뒤에 1926년 이 달위니를 디스틸러스 컴퍼니가 인수해. 이제 뭔지 알지? 디스틸러스 컴퍼니 하면은.
지금은 없잖아.
그게 기네스랑 합쳐지고 그랜드 메트로폴리탄이랑 합쳐지고 그래서 지금의 디아지오가 됐지. 그래서 지금도 디아지오 소속인 거고, 디아지오의 클래식 몰트 시리즈가 있어. 그 클래식 몰트 중에 하나야. 여기 보면은 클래식 몰트라고 해서 다른 클래식 몰트 증류소들 글렌킨치, 크라겐모어, 탈리스커, 오반, 라가블린. 위스키를 한번 보여줘보면 이렇게 생겼어.
평범하진 않네.
아, 병이.
럼 같은 병이랄까?
<laughs>
오, 야, 똑같은 병 아니야? 아니구나. 좀 다르구나. <laughs>
디플로마티코도 그렇고 뭔가 다 짧은 병이었잖아, 럼들이. 그래서
코르크도 일반적인 사이즈랑 좀 다른 것 같더라고.
좀 크다.
그래도 그런 거 있어. 이거 코르크 부러지면은 딴 걸로 막으려고 하면은 딴 게 헐거워. <laughs> 눈썰미 좋다. 바로 럼 떠오르는 거 보면. 색깔이 그렇게 붉진 않지.
저거네. 황갈색? 뭐라 그래야 되지? 똥색?
황금빛, 똥색이라니. <laughs> 너 색깔 이래? <laughs> 그 갓난애기들 똥. 얘는 잘 보면 15년이지. 최소 숙성 연수가 15년이야.
Blended야?
아니?
근데 뭔 채소야?
싱글 몰트고 이 증류소에서 나오는 것 중에 최소 연수가 15년이라고. 다른 데들은 10년, 12년 이런 식으로 제품을 출시를 하잖아. 근데 얘는 10년도 없고 12년도 없어. 15년이 최소야. 15년으로 나오는 이유가 증류할 때 유황이지, 황. 황을 좀 남겨놓는 편이야. 황 냄새 같은 거를. 구리 증류기가 구리촉매 현상을 일으켜서 황하고 인을 걸러주거든. 증류기를 구리로 쓰는 이유가 좀 안 좋은 냄새들을 걸러내려고 했던 거고, 그렇게 황하고 인을 걸러내면은 과일향들이 좀 더 많이 나. 그래서 과일향을 특징으로 하는 증류소들이 구리랑 맞닿는 시간을 오래되도록 설계를 한다고 했지. 환류 현상을 일으켜서 돌면서 구리랑 맞닿는 시간을 오래 갖는 거지. 근데 여기는 일부러 약간 황을 남겨놓고 증류를 해. 황을 남겨야 되는 이유가 있어. 보통 위스키에서 황 냄새가 난다 하면은 두 가지 중에 하나야. 하나는 저질 싸구려 와인 cask를 쓴 거. 왜냐면 와인을 보존시키려고 이산화황을 쓰거든. 그 황 때문에 숙성되면서 위스키에서 황 냄새가 나는 경우, 이건 좀 안 좋은 케이스야. 두 번째, 일부러 좀 황을 남겨두는 경우. 꿀 같은 느낌을 좀 강하게 가지려면은 황을 좀 남겨놔. 왜냐면 위스키를 만들 때 풀 냄새가 나잖아. 그러면 꿀 냄새도 거의 비슷하게 나고, 꿀 냄새가 나면은 풀 냄새도 거의 비슷하게 나. 근데 풀 냄새가 좀 더 코에 잘 느껴져. 그래서 그거를 같이 이렇게 향을 내면은 꿀이 묻혀. 그럼 이 풀 냄새를 죽여야 꿀 냄새를 더 살릴 수 있잖아. 그때 필요한 게 황이야.
오, 신기하다.
그 황 냄새로 풀 냄새를 죽이면서 상대적으로 꿀 냄새가 더 강하게 느껴지는 거지. 그런데 문제가 그 황 냄새가 나면은 사람들도 그걸 캐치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 위스키는 황 냄새 나는 위스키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들보다 5년에서 3년을 더 숙성시켜. 그 황 냄새가 좀 빠지도록. 달위니처럼 황을 이용해서 꿀 냄새를 좀 더 강화시키는 위스키들이 몰트락, 모를락이라고 부르는 증류소가 하나 있고 벤네비스라는 증류소가 있어. 그러면은 한번 시음을 시켜줄게.
느낌이 좋아.
바닥 소리랑 같이 났다. 다시 할까?
약하네. 준비 소리는 되게 기대하게 만들었는데
달위니 15년. 양을 보면 알겠지만 개봉한 지 얼마 안 돼. 너는 개봉한 지 얼마 안 된 거 좋아하잖아? <laughs>
그것도 확실한지 모르겠어.
여기서 맡아, 여기서. <laughs>
아니, 이 냄새도 다르잖아. 와,
꿀보다 과일이 더 셀 거야.
여기에서는 풀 냄새가 좀 나거든? 맡아봐, 어때?
조금.
와, 향 너무 좋다 이거.
달달하면서 상큼한 과일.
근데 꿀, 얘네가 추구하는 게 맛이야, 향이야? 그 꿀이?
마셔보면 알겠지. 보통 꿀내는 피니시 쪽에서 많이 나긴 해.
마셔볼게.
뭔가 달라. 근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이게 꿀인가?
<laughs> 43?
근데 몇 도야? 내가 40 초반까지는 이제 많이 적응이 됐어. <laughs> 공통적으로 많이 위스키에서 느껴지는 피니시인데 이런 싱글 몰트에서 나는 이거를 내가 표현을 못하겠다. 이거는 네가 좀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
나는 이거 뭐 사과, 서양 배, 살짝 청포도가 느껴지긴 해.
내가 잘 느끼는 것들 있잖아. 바닐라, 포도, 시트러스, 풀? 그런 거에서는 잘 못 찾겠어. 정확히 콕 집어서 무슨 맛이 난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는데 맛있어. <laughs>
<laughs> 독특하지. 이거 좋아하는 분 많아. 청한 과일 같은 느낌을 추천드릴 때 손님들한테 달위니를 추천하기도 해.
아, 저런 느낌이야. 네가 글렌리벳 할 때 밸런스라고 했는데 밸런스라는 말이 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팔레트. 노즈에서는 과일이 좀 튀었고.
맞아.
근데 이게 수입 쇼트가 잘 나.
그게 뭐야?
수입이 안 돼. 나 진짜 이거 최대 한 8개월 기다렸다 받은 적도 있어. 어이구.
왜 버려?
내가 리차드 패터슨도 아니고.
Throw it out.
달위니는 우리나라에서 이것만 나온 건 아니고 다른 제품들도 조금 나왔거든. 이런 Distiller's Edition, 그리고 윈터 골드라는 제품이 있어. 나는 지금 갖고 있진 않은데. 그리고 그 왕좌의 게임 싱글몰트 시리즈로도 나왔어. 거기에 달위니가 들어갔거든. 그게 바로 스타크 가문. 스타크 가문의 가문 문양.
와, 멋있다.
하우스 스타크 밑에 Winter is Coming이라고 가훈이 써있어. 제품 이름은 달위니 Winter's Frost. 그리고 국내에 들어온 것 중에 가장 오래 숙성한 달위니. 달위니 30년.
비싸.
비싸. <laughs> 그래도 100은 안 넘어.
100은 안 넘는다는 얘기는 뭐 2, 30만 원 수준이 아니란 얘기네?
당연하지. 야, 30년이야. <laughs> 달위니를 보면은 뭐 얘도 윈터고, 아까 Winter's Gold라는 제품이 나왔다 그랬었지. 그것도 윈터고, 뭔가 이렇게 겨울에 관련된 제품이 많은 거야.
그러네.
그래서 겨울이랑 관계가 있나 하고 봤는데 여기가 해발 350m 정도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눈이 좀 오는 곳이기도 하고, 실제로 1934년에 이 증류소가 화재가 났어. 복구에만 4년이 넘게 걸렸대. 그 이유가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가질 못하는 거야. 그래서 겨울하고 관련된 이런 이름들로 나오는 것 같고, 실제로 위스키 증류소들이 겨울, 눈 이런 거에 대한 이벤트도 많이 해. 옛날에 글렌피딕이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오크통 숙성 창고 지붕이 무너져서 눈이 안으로 다 들어온 거야. 오크통에도 눈이 쌓이고, 그러면 보통 그거를 버리거나 더 이상 못 쓰거나 이럴 수가 있는데 얘들은 그걸 살려서 스노우 피닉스라는 이름으로 내놨어. <laughs>
아, 진짜 마케팅.
제품 팔 때 스토리텔링이야. 스토리를 어떻게 붙이냐. 베일리스 할 때 기억 안 나냐? 스토리를 만들었잖아.
아, 맞아.
아버지와 두 아들. <laughs> 손님들도 이걸 많이 좋아하시고 별로 불호가 없긴 해. 너는 어땠어?
내가 얘기한 게 그런 맥락이지. 밸런스가 좋은 느낌?
이 30년 나중에 우리 꼭 까자.
100은 안 한다라.
아, 너가 사주려고?